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3년 계축생 소띠입니다. 소띠의 우리 이제 3월 운, 양력 3월의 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구성판을 이렇게 보니까 지금 저 북방, 응? 찬바람이 솔솔 불어서 나를 춥게 하는 북방에서 저 위에, 응? 일을 하면서 내가 힘을 북돋우겠다라는 그 방향, 이게 서남 방향이거든. 이쪽으로 쭉 올라갔습니다. 이 3월달이. 그러니까 일단 벗어나려는 그 몸부림이 좀 맥히고 있어요. 자, 이달에는 이제 그런 게 있네. 이 싸움이 좀 일어나는데 이게 재물, 응? 재물의 건으로 이제 조금 이제 다툼이 있어. 그런데 내 재물, 내가 쓰고 있는 월계관을 뺏으려는 놈들이 주위에 쫙 깔려 있어. 그리고 나를 다 막 공격을 하네. 그러니까 특히 이 3월에는 절대 긴장을 요만큼도 풀지 말아라. 그냥 항시 긴장된 상태를 이 3월 달은 좀 유지를 하셔야 돼요. 어? 막 다음 달에 가면은 뭐 조금 더 편해지는데 이달에는 많이 좀 조심 좀 하셔야 되네. 뭐 급하다고 해갖고 우리가 뭐 급하면은 뭐 바늘 귀에 실매서 못 쓴다는 식으로 절대 급하다고 마음 먹지 마시고 그냥 여유를 갖고 느긋하게, 응? 그렇게 가셔야 될 것 같은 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3월 달에는 약간 하도 내 주위에 이제 나를 내 거를 뺏어가려는 놈이 많으니까 조금 이게 내게 전부 다라면 여기서 요만큼 요만큼, 어? 여기 점 하나만큼 그냥 빼서 줘. 어차피 조금 나가는 달이야. 이럴 때는 뭐 조금 에따 먹어라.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어? 요런 마음을 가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회사원이단 뭐 자영업자건 일은 계속 자꾸 쌓이네. 할 일이 참 많네. 응? 참 일이 쌓이고 할 일이 많을 때는 기쁘기는 하지만 몸은 굉장히 고달프겠죠. 뭐 어쩔 수 없지. 하여튼 이 달에가 이 춘삼월 봄날에 1년 농사 짓는 것이 지금 이 씨앗을 잘 뿌려야 되겠죠. 응? 바로 그러한 달이다. 희망의 씨앗, 응? 행복의 씨앗을 뿌린 달이 이 달이니까 긴장을 좀 이렇게 딱 해갖고 선택을 좀 잘 하시고 일이 쌓여도 짜증내지 마시고, 응? 뭐 뭐 선택을 하면은 1년이 좋다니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뭐, 응? 잘못, 사람이 그렇잖아. 이 씨 뿌릴 때 잘못 씨 뿌리면 그것 때문에 1년 농사 가을에 가면 거둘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을에 잘 거두기 위해서 수확물을 지금 이달에 아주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좀 피곤하시더라도 그냥 파이팅 해가면서 한번 하세요. 네, 자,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또 이런저런 일은 카드로 우리 카드 점을 한번 봐봅시다. 얼마나 좋은 카드가 나오나. 자, 좋은 카드를 뽑으려면은 일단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어디 봅시다. 이번에는 여기서 한번 뽑아볼까? 자, 여기서 한번 뽑아봅시다. 한번 이 카드를 한번 뽑고 또 여기서도 한번 뽑아봅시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는 요 중앙에 여기서 어느 놈이 좋으냐, 이 놈이 좋으냐, 저 놈이 좋으냐. 어디 봅시다. 아유, 이거 유자네? 이건 닭이라는 얘기인데 또 8월, 음력 8월 추수의 달도 닭 달입니다. 그런데 이 닭이라는 이 유자는 술 도가니를 또 표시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무언가 술을 먹어서 좋은 달이 있고 먹어서 나쁜 달이 있는데 이 달은 어디 다음 자를 봅시다. 먹어서 좋나 안 먹어야 좋나 어디 봅시다. 어휴, 금자네? 안 먹어야 되겠다. 아, 나한테 이게 돈 문제가 걸렸는데 지금 술 먹고 내가 헬렐레 할 일 있어? 술 조심하세요. 실수하지 않게. 술 먹고 잘못되면 실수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어휴, 이건 오자입니다. 오자. 오자는 억지 춘향이라는 얘기 있죠. 어찌됐든 내가 하겠다고 하면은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그냥 나한테 땡기는 거야. 오는 제왕의 수기던 왕의 수가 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꼭 무슨 서로 합의가 돼갖고 이렇게 내가 땡겨오는 게 아니야. 내가 하고 싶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내가 일로 가고 싶으니까 그냥 땡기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 또 한두 가지 더 봐봅시다. 카드를. 어디 어떤 자가, 어떤 카드가 좋은 카드가 나올 거냐. 자, 봅시다. 아유, 7자네? 7자는 요거 한번 우리 써봅시다. 7자. 7자는 우리 럭키 세븐의 원래 2자예요. 여기 이제 전서로 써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저기 지평선에 아지랑이가 이렇게 이렇게 피어오르는 곳이야. 그럼 지평선에 아지랑이가 이렇게 피어오르면 어둑어둑한 게 어슴푸레 잘 안 보이죠. 요럴 때는 뭐가 좋냐? 내 몸 조심해야 돼. 거기 잘못 들어갔다 어둑어둑한데 보이지도 않는데 누구한테 뒤통수 맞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지 않은 것에는 발도 들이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장을 다 이렇게 뽑아 보면은 어떤 글자가, 어떤 자가 되냐. 아유, 이건 사자네. 아, 이번 달에 많이 조심해야 되겠다. 이 사자, 제가 이제 뭐 몇 번 뭐 얘기를 드렸지만, 어느 날 이 저녁 석자입니다. 저녁에 비수를 맞는다. 즉, 생각지 않은 일을 맞는다. 이 얘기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여기서 보니까 지금 어슴츠레 하네. 이게 전체적으로 한번 봐봅시다. 자, 아, 추수의 달이야. 8월. 8월에 황금이라는 재물이 있어. 그런데 이것을 내가 지금 억지로, 다른 사람이 동의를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해야 되니까, 또 그렇게 하고 싶으니까 내가 하는 거야. 땡기는 거야. 응? 그런데 이 칠자는 무언가 이 그 뒤에 나를 해하려는 그런 무례한들이 있어. 조금 내가 잘못되면 그냥, 응? 나한테 해코지를 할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뭐야? 내가 생각지 않은 그 피해를 본다는 얘기 아니야. 피해를 본다는 게 그냥 저녁에 어디 가다가 어슴푸레한데 여기서 몽둥이라도 한 대 맞으면 나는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대한도로 이달에는 술 먹지 말고 내 몸을 위해서 굉장히 조심을 해라. 그럼 내가 억지로 땡겨도 내가 피해를 안 볼 수 있다. 근데 술 먹고 헬렐레하고 내 몸 안 생각하고 뭐 이러면 갑자기 생각지 않은 몽둥이 찜질 당해갖고 내 아주 귀한 이 황금 덩어리 버릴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laughs> 이번 달에 3월 달에 굉장히 조심을 하시고 항상 긴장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술은 입에도 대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은 좋은 운을 뺏기지 않을 거예요. 저도 같이 기운해 드릴게요. 좋은 운을 뺏기지 마라 하고서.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